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우리 사는 세상에서 소개하는 시골 마을들을 보면 모두 특색 다분하게 꾸며졌고 또 촌민들의 삶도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그래요. 이는 모두 국가의 여러 가지 해농 정책 덕분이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물론 여러 해당 부문 또 마을 지도부와 촌민들의 노고와도 갈라놓을 수 없겠죠.
예. 네, 그래요. 이 좋은 정책을 뒷심으로 한결같이 노력했기에 농촌마다 날로 아름답게 건설되고 또 생활 형편도 하루가 달리 넉넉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의 첫 순서에도 시골 마을의 훈훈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당과 국가의 따스한 관심 속에서 날로 살맛나게 변모하는 연길시 조양천진 중평촌의 이야기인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연길시 연삼도로를 따라 서쪽으로 팔 킬로미터 달리면 연길국제공항 경제개발구와 어깨를 나란히 한 마을을 볼 수 있다. 아늑한 조선족 전통 가옥들로 꾸며져 있는 이 마을이 바로 연길시 조양천진 중평촌이다. 넓고 평평한 곳을 뜻하는 중평. 이처럼 중평촌은 조양천진에서 가장 넓은 평야를 가지고 있다. 당시 조선반도에서 이주해온 이주민들도 이곳에 허허벌판에 끌려 둥지를 틀고 황무지를 개간했다고 한다.
우리도 여기를 오십사 년도에 왔는데 그 딱 칠십입니다. 그때 이 마을가 형성된 몇 호가 없었답니다. 근데 현재는 한 구십 호 됩니다. 그래 이름을 그때부터 중평촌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갖고 있었습니다.
최근 연간 우리나라에서는 새농촌 건설, 초가집 개조, 빈곤 해탈 난관 공략전, 향촌 진흥 등 실제적인 전략과 일련의 해농 정책을 실시했다. 중평촌도 이 절호의 기회를 다잡고 천지개벽의 변화를 이뤄냈다. 특히 이천칠 년 연변 신흥공업 집중구가 중평촌의 터를 잡으면서부터 마을의 발전은 하루가 다르게 빨라졌다. 조선족 민속풍정이 농후한 가옥들이 허름한 초가집을 대체했고 구전한 레저 오락시설이 촌민들의 문화생활을 한결 풍부히 해줬다.
한편 일매진 포장도로, 특색 다분한 담장, 줄 늘어난 태양에너지 가로등은 촌민들의 생활에 편리를 도모해 주었다.
우리 마을이 경제자유구에 들어오면서는 우리 촌민들이 수입이 올라갔습니다. 촌민. 예, 촌민들이 수입이 올라가면서는 이제 또 나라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줘서 우리 어, 집도 새 집으로 다 바꿔줬고 길도 또 새 길을 해줬고, 그래서 우리 어, 지금 보시다시피 어, 우리 마을이 이렇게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정갈한 환경에 습관되어 이젠 하루에도 몇 번씩 쓸고 닦는다는 전옥희 씨. 아침에 한 번 청소를 했지만 또 걸레를 들고 집안 구석구석을 누빈다.
그래도 깨끗하게 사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힘들어도 좀 그렇게 거두고 살자 합니다.
육십여 평방미터 되는 벽돌집에서 따스한 겨울을 보낼 수 있어 너무 행복하다는 전옥희 씨. 반평생을 허름한 초가집에서 보냈던 기억은 아직도 뇌리에 남아있다. 하지만 국가에서 실시한 초가집 개조 정책 덕분에 몇 년 전 적은 돈으로 벽돌집을 새로 지을 수 있었단다. 얼마 전 전옥희 씨는 인테리어도 새로 하고 가전제품도 구전히 갖추었다.
자식들이 옛날 집이라고 어, 다시 다 이래서 예, 어, 밑에도 다 전기를 깔고 그렇게 했습니다.
부지런히 가꾼 보람으로 그녀의 집은 연속 사 년간 중평촌 아름다운 정원 깨끗한 가정평리에 선정됐고 마을의 자랑으로 손꼽히고 있다.
기분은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더 이렇게 깨끗하고 예, 알뜰하게 살아야 되겠다는 이런 게 마음속으로 그런 게 생깁니다.
마을 지도부와 촌민들의 노력으로 중평촌도 기꺼운 성과를 안아왔는데 선으로 전국 아름다운 시점 향촌, 성급 위생촌, 주급 최적의 매력 향촌 등 많은 영예를 획득했다. 마을 경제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풍요로운 삶을 이어가려면 산업의 지탱이 필요하다. 중평촌 사무실 뒤편에 자리한 연길시 흥평무역유한회사. 마을에서 장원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일떠세운 집채 산업으로 이천십오 년 자금 백여만 원을 투자해 건설했다. 절임 해산물 가공을 위주로 하는 이 회사는 국외 시장을 겨냥해 해산물 가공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이 마른 거 원래 한국에 내갔습니다. 한국에 내가다가 지금 그게 지금 잘 안 돼가지고 한국에서 여자가 들어가 소비가 약해져 가지고 잘 안 돼가지고 우리 그 이래고 또 여기서 지금 이게 저 말리는 상태가 또 여기서 또 기어에 자꾸 올라가면 잘 안 돼가지고 항목 바꿔가지고 절거서 그 카나다하고 브라질에 내 가게에서 하고서 절임 명태랄 찌개는 그거는 뭐 한 달에 원래 정상적으로 하면 두 컨테이너씩 계속 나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회사는 마을을 위해 해마다 십만 원을 웃도는 수익을 창출했고 촌민들에게 실제적인 혜택을 선물했다.
우리가 첫해 십육 년도 그 정도 그때는 우리 수입비가 한 이십만 나왔댔습니다. 한 돌아가가지고 한 이십만 불이 나온 거 가지고 우리 국민들 공사를 주고 손에 우리도 뭐 의료 보험도 해줬고 그래 그 다음에는 또 좀 더 버니까 그 다음에 노인들이 그 다음에 그, 그 해 노인들 팔십 세, 육십 세 이상가 팔십 세 이상가 거기다가 돈 조금 내 늙은이를 서류 보내라고 조금씩 좀 한 오백 원씩 더 돌려줬고.
하지만 호황도 잠시. 지난해 연초부터 지구촌을 휩쓴 전염병 사태로 인해 해산물의 수출입이 어려워지면서 중평촌 해산물 가공도 부득불 중지할 수밖에 없게 됐다.
이것도 일 년 반이 거의 된데 정상태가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언제 빨리 해결돼야 우리 정상적으로 돼야 모든 게 해결되고 손에 불이 나오고 잘 되겠는데 이게 정말 이게 답답합니다. <laughs> 우리 이게.
한때 종업원들로 북적이고 해산물 비린내가 진동하던 작업장에는 이젠 비축해둔 소금과 당시 사용하던 작업도구들만 덩그러니 남겨져 있다. 현재 이 회사는 달마다 십오만 원에 달하는 노임과 회사 운영 비용을 부담하면서 다시 재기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혹한이 이어지던 일월의 어느 하루, 중평촌 어머니들이 삼삼오오 민속문화광장에 모여든다. 이웃정을 끈끈이 이어온 탓인지 도시에서 생활한 지 십여 년이 되는 분들도 마을에서 활동을 조직하는 날이면 빠짐없이 모인다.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곳에 있는 분들이 몇 분이 없습니다. 이 말이 근처에 있고 대부분 조양천, 연길, 영종 다 각양각색에 이래도 대대서 모임이 있으면은 모두 고향 말을 예, 마음이 서로 통하니까 예, 와서 함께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매주 두 번밖에 못 만나지만 항상 반갑고 함께 즐길 수 있어 행복하다고 한다.
일주일에 두 번인 것도 어떤 사람들은 야 이거 남자도 놀고으면 좋겠다는지 운동해서 이 북도 치고 무슨 어떤 때는 또 북어도 놀고 하토도 놀고 이렇게 많은 면에서 모두 이분들 기분이 좋아합니다.
광장무 연습이 시작됐다. 모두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춘다. 이제는 삶의 여유와 낭만을 찾겠다는 어머니들. 무용으로 제이의 청춘을 꿈꾼다.
처음에는 이렇게 지자니까나 잘 못하고 이랬까나 좀 배우기도 싫고 그랬는데 정작에 할랄할랄 요래 쳐보고 연습하고 하니까나 우리 기분도 좋고 이 못 와서 또 이래 못 와 놀고 이랬까나 기분 좋고 정말 앵게라 신체도 좀 좋아지는 것 같 나고.
올 때는 부담스러운데 와서는 확실히 기분 좋고 그날에 그저 이래 또 뭐다 앉아 놀고 또 서로 맛있는 것도 해가지고 서로 먹기도 하고.
시간은 금세 흘러 점심이 다가오고 맛나는 식탁을 마련하는 손길이 분주하다.
분이 일에 하시란데 다 집에서 재배를 해왔습니다.
아, 직접 만드신 게나 말입니다, 이거는.
이 오래라 직접 만들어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여기 분들이 서로서로 오늘 내 하면 다음에 자기하고요. 누구나 없이 다 이렇게 한 번씩 했습니다.
후끈후끈한 오그랑죽에 쫀득쫀득 시루떡, 게다가 맛있는 요리까지. 풍성한 점심 밥상 납시오.
아, 진짜 맛있게
중평촌에서만 맛볼 수 있는 시골 특별식이다. 추운 겨울 어고랑죽만한 보양식이 따로 없다. 한 그릇 뚝딱 하면서 둘러앉아 함께 행복을 음미하고 있다.
워낙 우리 활동할 때 뭐 일주일에 두 번씩 하는데 이분들도 돌아가면 오늘이 내싸고 내일이 내싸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우리는 이 중평촌 분들은 정말 단결은 진짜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어떻게 말할까, 하루에도 우리 그래서 우선 연세 많고 하니까 나로니 어, 즐겁게 웃으면서 건강 챙기며 살자 이런 마음이 많지.
다 같이 둘러앉아 함께 웃음꽃을 피우는 겨울. 하루가 달리 아름답고 행복하게 변모하는 고향에 몸담고 소중한 추억을 두툼이 쌓아가고 있다.
네, 이 도시에 이사 가서도 모임 때문에는 꼭 중평촌을 찾는다는 이 어머니들의 열정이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요.
네.
이 그것도 십여 년을 견지했다니 참으로 탄복이 가는데요. 이 그만큼 고향 마을에 대한 사랑이 넘치고 또 서로의 정이 끈끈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전염병 사태의 영향으로 생산이 중지된 중평촌의 해산물 가공 산업은 정말 너무 안타깝네요.
네, 그래요.
네.
어, 하루빨리 역경을 극복하고 활기찬 발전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이 촌 지도부와 촌민들의 노력으로 더 활력 넘치게 변모할 중평촌의 내일을 기대합니다.